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김태형 선교사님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레이스 선교회 소속으로 음, 태국 방콕 섹터랑 또 특별히 아이티 기술을 활용한 사역에 집중하고 계시다고 하는데요. 어떤 흥미로운 점들이 있는지 좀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레이스 선교회 소속이시고요. 태국이랑 미얀마 국경 매솥에 있는 그레이스 신학교 운영, 이런 교육이나 목회자 훈련 쪽에도 관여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교육 쪽도요?
네, 근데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그 사역의 지속 가능성을 위해서 모든 자료랑 과정을 데이터화하고 이걸 또 평가하고 발전시키는 G 미션 전략이라고 하던데요.
G 미션 전략이요? 데이터를 활용한다니 좀 새롭네요.
그렇죠. 그냥 열심히 하는 걸 넘어서 음, 뭔가 체계적으로 효과적으로 사역 구조를 만들려는 그런 시도로 보여요.
그럼 실제 현장 사역은 어떤가요? 방콕 섹터가 주요 무대라고 하셨는데.
네, 맞아요. 방콕 근처의 방빠인, 마하차이, 아유타야, 보인 이렇게 다섯 개 교회를 이미 섬기고 계시고요. 올해는 또 세나랑 사라부리 지역에 새로 교회를 개척하려고 준비 중이시래요.
와, 그럼 계속 확장하고 계신 거네요. 자료에 사진들도 있던데 현지 사역자분들이랑 같이 예배드리고 뭐 세례식도 하고 교제하는 모습들 되게 생생하더라고요.
네, 그런 현장 사역이 막 확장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떤 거점, 공간의 필요성이 커진 것 같아요. 그래서 방콕 그레이스 센터 설립을 추진 중이신데 이게 단순히 그냥 예배만 드리는 곳은 아니고요.
아, 그래요? 어떤 공간인데요?
그레이스 선교회 방콕 센터 역할도 하고 또 중요한 게 미얀마 이주민 지원센터 역할, 이걸 염두에 두고 계세요. 방콕 근처에 미얀마 이주민이 한 삼백만 명 이상으로 추산된다고 하니까요.
삼백만이요? 와, 정말 많네요.
네. 그리고 또 아이티 사역 연구하고 교육하는 공간으로도 쓰일 예정이고요. 다목적 허브 같은 거죠. 특히 요즘 미얀마 상황이 그 내전이 사 년째고 또 강제징집 문제 때문에 태국으로 넘어오는 젊은이들이 엄청 많거든요.
아, 뉴스에서 봤어요. 상황이 심각하다고.
네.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 센터가 더 중요해지는 거죠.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공간이니까요.
그렇군요. 미얀마 상황이랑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군요. 아, 근데 진짜 흥미로운 건 역시 아이티 기술을 선교에 활용하신다는 점이에요.
맞아요. 그 부분이 아주 독특하죠.
아이티를 그냥 뭐 보조 도구가 아니라 가장 중요한 정보, 그러니까 복음을 전파하는 기술 이렇게 정의하시더라고요. 지리적 한계를 넘어서는 도구로 쓰시는 거죠.
네. 그 관점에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자료에 보면 뭐 열방기도 앱, 그레이스 미션 앱, 비전 트립 앱 이런 거 개발하신 스크린샷도 있던데요.
맞아요. 봤어요. 국민일보 기사에서도 다른 종교들도 아이티에 투자 많이 한다. 우리도 분발해야 한다. 뭐 이런 내용도 있었고요.
그렇죠. 근데 이게 단순히 앱 개발만 하는 게 목표는 아니고요. 이걸 통해서 음, 선교지랑 더 가깝게 소통하고 또 비전 트립 같은 사역도 더 확장하고 현장 상황을 빨리 파악해서 대처하고요.
아, 실시간으로 소통하고 대응하는군요.
네. 그리고 실제 사역 데이터를 모아서 뭐 중복 투자를 막는다거나 아니면 좀 더 구체적인 선교 전략을 세우는 데 활용하는 거죠. 선교사님이랑 후원교회 사이를 좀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연결하는 역할도 하고요.
와, 그럼 아이티 활용 범위가 정말 넓네요.
네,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뭐 상담이나 치유, 관계 맺기같이 어, 비기독교인들도 좀 편하게 접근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있잖아요.
네.
스마트보트나 모바일 청접장 같은 것도 언급되어 있던데 그런 것도 개발하고 또 에이아이 시대를 대비해서 새로운 선교 도구를 연구하는 일도 계속하고 계신데요.
네네. 에이아이 시대의 선교 도구요. 와, 미래를 내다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게 결국 다음 세대 선교랑도 연결되고 또 기술 교육을 통해서 현지인들의 자립을 돕는 그런 장기적인 비전하고도 맞닿아 있는 것 같아요.
최근 소식들을 보면 그럼 여전히 그 에이아이 선교 도구 연구는 계속 하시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방콕 그레이스 센터 설립이 지금 가장 중요한 과제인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센터 설립하려면 장소 임대도 해야 하고 또 간사님도 채용해야 하고 운영비나 기자재 마련 같은 재정적인 후원이랑 같이 일할 동역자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기도랑 후원이 정말 필요하겠네요.
네. 그리고 미얀마의 어려운 상황은 뭐 계속되고 있으니까 그 땅을 위한 기도와 관심도 꾸준히 필요하고요. 새로 개척하는 세나 사라부리 교회를 위해서도 그렇고 또 선교사님 개인적으로는 미얀마어 공부 중이시래요. 언어 훈련 잘 마치시도록, 그리고 가족분들 건강이랑 현지 적응 위해서도 기도가 필요하다고 하고요.
오늘 김태형 선교사님 이야기를 쭉 따라가 보니까 어, 전통적인 교회 개척이나 양육 사역에다가 아이티 기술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새로운 도구를 아주 창의적으로 접목시키신 것 같아요. 복음 전파의 지평을 넓히려는 그런 노력이 엿보이네요. 네.
아마 김 선교사님 사역 슬로건에서 나오는 것 같아요. 녹슬어 버려지기보다 닳아서 없어지는 삶이 되길이라는 구절이 자료에 있더라고요.
아, 녹슬기보다 닳아서 없어지는 삶.
네, 그 열정, 정말 주어진 삶을 아낌없이 사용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 헌신하려는 그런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었나요? 김태형 선교사님의 사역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시다면 함께하는 선교 웹사이트나 카카오톡 채널 김태형 선교사를 통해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방콕 그레이스 센터 설립이나 미얀마 상황 같은 구체적인 필요들을 좀 기억해 주시고 기도와 협력으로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혹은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닳아서 없어지는 삶이란 어떤 모습일 수 있을까요?